윤석열의 특검 조사 불출석 사유가 하나 더 늘었습니다. 언제는 건강이 안 좋아 조사에 응할 수 없다 하더니 이제는 수의를 입은 대통령을 불러내 망신 주기 때문에 출석을 거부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행법상 미결수는 사복을 입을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당시 사복을 입었던 것도 이 같은 규정에 따른 것입니다. 내란 특검이든 김건희 특검이든 채해병 특검이든 송환에 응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양복을 입든 반바지를 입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국민이 바라는 것은 특검에 출석해 진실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책임이며 도리입니다. 아울러 피의자 김건희 여사도 오는 8월 6일 특검 소환에 반드시 응해야 합니다. 웬만하면 협조하겠다는 식으로 넘길 사안이 아닙니다. 명품백 수수, 공천 개입, 주가 조작, 정치 개입, 뇌물, 검찰 수사 방해 등 특검이 수사 중인 의혹만 무려 16건에 이릅니다. 특검에 성실히 출석해 숨김없이 진실을 밝히기 바랍니다. 당대표 김문수 최고위원 전한길, 고문 전광훈, 한 달 뒤인 8월 22일 이 세 사람이 국회에 나란히 앉는 진풍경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시중에선 이들을 내란의 힘 유랑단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12.3 불법 계엄을 사과하고 윤석열 탄핵 반대 당론을 폐기하는 게 정도입니다마는 이들은 계엄은 정당했다며 내란을 옹호하고 윤석열 어게인을 외치고 있습니다. 나아가 부정선거 음모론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차떼기 사태 당시 한나라당은 천막당사로 옮기며 반성과 쇄신을 약속했고 37명의 의원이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그때 결기와 책임감은 어디로 사라졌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에게 묻습니다. 극우 인사들과 손잡고 극우 세력의 둥지를 만들 생각입니까? 그렇게 간다면 정당 민주주의 훼손과 한국 정치 퇴행은 불보듯 뻔합니다. 국민의힘은 극우 인사와 단호히 선을 긋고 민주주의 길로 나아가길 바랍니다.